안녕하세요. 오늘은 칼날의 완벽함을 되살리는 SOMSSIKOI 일심 양면 숫돌을 소개합니다. 한 번의 투자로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세요. 포장도 튼튼하고 고급스러워 선물용으로도 적합합니다. 제품 구성은 숫돌하고 미끄럼 방지 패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. 숫돌 사용 전 5분 내지 10분 정도 물에 충분히 담그어 줍니다. 거친 면으로 섬세하게 날을 세우고 고운 면으로 매끄럽게 다듬으면 마치 새 칼처럼 날카로워지는 놀라운 변화를 실감할 수 있습니다. 싱크대 받침대로 연마하는 숫돌을 튼튼하게 고정합니다. 거친 면으로 날 세우고 고운 면으로 마무리. 평잡이 숫돌로 숫돌 표면을 양방향으로 균일하게 연마합니다. 칼날 가이드를 착용하여 각도를 고정한 후 양방향으로 천천히 연마해주면 됩니다. 칼날이 한쪽으로 쓸림을 느껴지면 방향을 바꾸어 연마해줍니다. 작은 입자로 칼날을 세운 후 숫돌 방향을 바꾸어 높은 입자로 마무리해줍니다. 칼날의 사이사이를 천천히 연마해줍니다. 두 손가락으로 칼등 부분을 누르셔서 칼날을 앞으로 향하게 한 후 각도를 유지하여 한 방향으로 갈아줍니다. 마지막으로 가죽 스트롭으로 칼날의 미세가시를 제거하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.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지만 전문가는 더욱 깊이 있는 연마를 경험할 수 있죠. 공간 절약은 기본. 숫돌 두 개의 공간을 하나로 줄여주니까요. 비용 절약 효과도 큽니다. 작업 효율도 높여줍니다. 연마부터 마무리까지 한자리에서 이제 번거롭게 자리 옮길 필요 없이 완벽한 칼날을 완성해보세요. 갈수록 날카로워지는 만족감 지금 바로 느껴보세요.